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. 저는 진호입니다. 벌써 재미있는 사진 찍기 마지막 시간이네요. 제 목소리가 이상하더라도 잘 들어주세요. 재미있는 사진 연출을 위한 작품 구성 카드를 다 작성하였으면 재미있는 장면을 연출하여 사진을 찍어봅시다.
찍은 사진은 프린터로 인쇄하여 등교하는 날 선생님께 제출하거나 프린터가 집에 없는 사람은 선생님께 휴대폰으로 전송합니다. 반가워요. 제 이름은 민상입니다. 사진 전송할 때 유의할 점은 사진과 사진 제목, 찍은 사람 이름도 같이 보내주세요.
끝으로 여기까지 다 한 너 최고. 등교하는 날 만나요.